아, 안녕하세요. 십일 톤 사관학교입니다. 예, 지금 새벽 두 시고요. 밤일 잡아서 이제 또 다시 출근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밤에는 좀 낫네요. 예, 낮에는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예. 일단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예, 날이 더워도 형님들도 화이팅 하세요. 오늘도 닥순투와 함께합니다. 고요한 새벽 고속도로를 달립니다. 아, 첫 스타트가 좀 공차거리가 좀 되긴 돼요. 예, 눈을 씻고 찾아봐도 집 근처에서 스타트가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공차 사십 갑니다. 공차 사십. 공차 사십이면 뭐 양호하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일이 없으면 그냥 일을 찾아가야죠.
안전운전하십시오.
오늘 첫 코스는 평택에서 부천 갑니다. 예, 그때 갔던 코스 그대로죠. 저번 영상에 제가 안양 들어가기 전에 부천 들어갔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 일단 갔다가 오늘은 멀리 안 갑니다. 예, 경기도에만 있으려고요. 오, 내려갔다가 올라오는데 너무 빡세더라고요. 왜 그러지? 벌써 휴가철인가? 아니면 저 뭐야, 그 트럼프 관세 그런 것 때문에 짐이 안 도는 건가? 아, 점점 힘들어지네요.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달려야지. 달려봅시다! 오늘의 첫 상차지 평택 쿠팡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들어갑니다. 일단 여기 들어오시면 복습하자면 일 층은 신선! 일 층은 신선. 오늘은 근데 신선이 아니니까 올라가서 사 층에서 접수를 하고 육 층으로 올라갈 겁니다. 여기는 한 층당 두 개 층이라 두 칸 올라가면 사 층이에요. 가보겠습니다. 저번에 여기 셔틀도 해봤는데 일 층하고 이 층은 저온 창고. 네, 저기 프레시백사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올라가면 사 층 접수처. 나중에 밀크런 같은 거 와도 여기서 이제 하고 접수하는 거고요. 이제 밀크런은 안 올 거니까.
일단 사 층에 도착하시면 입구 사무실 앞에 차를 대고 접수를 합니다. 접수를 마치고 나면 다시 램프를 타고 상행합니다. 아, 한 칸 더 올라가서 신호수분의 통제를 받으면 됩니다. 올라갔어. 가운데 라인을 타면 어디로 가라고 알려주겠죠. 네, 저 앞에 조끼 보이죠? 신호수 조끼 육백십일이었을 텐데. 이야, 오자마자 그냥 다 실었네. 나와 있었네요, 열여덟 개가 다. 왠지 가벼웠으면 좋겠는데 비닐 기프트가 많아야 가벼운데 음료 같은 건 안 보이네. 그러니까 가벼울 수도 있겠다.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건 여기랑 김포랑 뭐 보면 몇몇 캠프들을 이제 노래를 크게 틀어놔. 예, 수고하셨습니다. 직원 복지 개념 그런 건가 봐요. 근데 여기는 우리 나이 때 노래가 나오더라고. 옛날 노래. 아, 근데 이천 년대 초반 노래가 옛날 노래라고 해야 되나? 이제? 하긴 뭐. 열여덟 개 실린 거 치고는 그래도 안 무겁네요. 네. 그저께 광주에서 집에 들어올 때, 사사동 들어올 때 실었던 음료 이런 거에 비하면 가벼워요, 가벼워. 그 종이, 아, 골판지 박스랑 예, 비닐 기프트가 많으면 그래도 가벼운 편이죠. 열여덟 개 실어도 한 사 톤 나갈 거예요. 아무튼 부천 오정동 팔공이 부천 삼 센터로 출발하고요. 도착 예정 시간은 네 시 이십 분인데 아마 막차라서 몰려서 또 그날처럼 줄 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다섯 시 안에 끝나더라고요. 그 다음 일을 또 찾아봐야죠. 가서 출발합니다. 여기 오정동 팔공이 가실 때 그 내비게이션을 찍으면 이 서운분기점에서 빠져서 서울 쪽으로 간 다음에 부천 쪽으로 가라고 할 거예요. 근데 그쪽으로 가시게 되면 유턴을 시키던가 크게 피턴을 하든가 그렇게 돌려버리거든요. 유턴을 참고로 우리 차는 하려면 힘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서운에서 빠지지 마시고 무시하시고 그냥 앞으로 가셔서 다음 계양 아이씨에서 빠지세요. 계양 아이씨 빠져서 부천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그 공영주차장이 있거든요. 그 버스 종점이랑 같이 있는 거기서 좌회전을 들어가셔야 돼요. 일단 계양 아이씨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양 아이씨로 나와서 부천 쪽으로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가 고비예요. 여기서 바로 좌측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지금은 새벽이라 차가 없는데 합류 포인트에서 바로 좌로 붙어야 되기 때문에 차가 많을 때는 좀 빡셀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보시고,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오늘도 무지하게 밀려있네. 아이 참. 지금 막차 빵꾸난 것들 긴급 떠있는 거 많은데, 아, 저 주워야 되는데 언제 내려줄라나. 아이 참. 일단 신호수 기다려 볼게요. 어, 네 시 삼십 분에 와서 줄 서서 대기 타다가 지금은 여섯 시고 지금 내리고 있네요. 이거 다 내리고 나면은 첫 항이 제가 좀 공차거리가 길었죠. 사십. 그래서 공차 백 미터도 안 되는 바로 옆 건물에서 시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덟 시 상차고요. 지금 여섯 시니까 요거 내리고 밑에 내려가 있으면 금방 전화 올 겁니다. 그리고 또 시흥에서 바로 내리고 거기서 엑스알씨 십 싣고 용인 남사 가는데, 아, 대기가 안 걸리면 그 다음 거를 잘 칠 수 있는데 대기가 걸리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네, 부천 첫 항 끝났고요. 생각보다 뭐 네 시 반에 왔는데 한 시간 반 만에 끝났으면 뭐 괜찮죠. 그리고 이제 옆 건물 부천 신선에서 시흥 가는 신선 나를 건데 아침 여덟 시 상차인데 지금 여섯 시 십이 분 지나고 있거든요. 아마 일곱 시 넘어서 출근하면 전화가 올 텐데 옆에 부천 신선센터는 대기할 수 있는 장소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일 층에 예, 잠깐 대기 탔다가 전화 오면 옆 건물로 넘어갈게요. 신선 출차했고요. 안산 일 캠프 가는 거고요. 어, 만회로 사삼팔 층이죠. 어, 가서 바로 신선이라서 일 순위이기 때문에 내리고, 다음 짐은 원래 열한 시에 실기로 했는데 한 열한 시 반. 좀 오버 될 것 같긴 한데 재고이관이라 네, 미리 늦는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연속으로 탈 거고, 남사가 걱정입니다. 용인 거기 오, 그 남사 냉동창고 있는데 일 층인데 좀 그지 같거든요. 아, 신선 하차하고 화장실 가느냐고 정신없어가지고 못 찍었네요.
어, 지금 엑스알씨 십구 왔는데요. 음. 상차하러 들어갈 때는 여기 이 고가차도 옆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내비는 이쪽을 가리킬 거예요. 거기는 출구예요. 올라가 볼게요. 근데 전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아. 네, 다 실은 다음에 꼭 여기서 전표를 받아야 돼요. 근데 완전 나이스 럭키 비키한 게 젖까지 하고 점심 먹으러 간대요. 개럭키 비키. 원래 이렇게 이동하면서 저는 다음 짐을 잡는 스타일인데 여기는 대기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미리 못 잡겠어요. 예, 가서 재수 없으면 막 두 시간, 세 시간 땡기는 데라 어쩔 수 없이 이어 탄다고 요 바로 옆이라 잡긴 했는데 그래도 운은 좋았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
남사 가볼게요. 어, 쿠팡 프레시 센터이자 용인 오 센터 네, 도착 전입니다. 근데 그 운송사에서 문자 보내준 거에 대기 언급이 있는 게 약간 찜찜하긴 한데 일단은 저 뭐야 들어가서 대기비 청구해야 되려면 처음에 보내야 되는 사진 있고 그 다음 사진 있거든요. 그거 찍어서 보내는 거 보여드릴게요. 입구는 지하 일 층이에요. 출구는 그 일 층에 그 다닥다닥 붙어있는 노크 알죠? 거기서 하는 거고. 별로 대기차가 많네요. 여기 있는 게 다 대기차거든요. 한 열일곱 대? 얼마 안 되네 그래도. 근데 앞에 저기 어? 응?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응? 일단 지하로 내려가서 이게 오른쪽이 대기 장소거든요. 내비게이션에 현 위치랑 시간 나오게 해서 서류랑 같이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게 한 장, 그리고 이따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서 한 장 찍어서 제출하면 대기한 시간만큼 주는데 안 하고 돈 안 받는 게 나아요. 접수하러 갔다 올게요. 에헤이, 지하는 삼 센터 냉장이고 상온 오 센터는 일 층이라네요. 다시 올라가요. 일짠지. 아, 감이 다 죽었구만.
다시 가볼게요. 한 바퀴 돌아야 되네. 오늘의 점심은 방금 쿠팡 여기 오센터 여기 프레시센터 자판기에는 없는 게 없네요. 크로와상 샌드위치 하나 매일 우유와 함께 먹겠습니다. 아, 오늘 점심은 이걸로 때워야지. 아. 음. 헤, 이 번, 삼 번 도크에서 내렸는데 뭐 대기가 거의 없었죠. 그냥 그래서 이거 뭐지, 대기비 청구 사진은 굳이 안 찍어도 되고요. 그러고 나서 바로 상차가 여기 일 층에서 바로 상차에서 또 가는 거를 제가 잡아가지고 네, 삼십삼 번 도크로 옮겨 가는 중입니다. 삼십삼 번 도크에서 대기했다가 도크 지정되면 물건 싣고 성남 야탑으로 갈 거예요. 아, 야탑 좁은데 가봐야지. 다 실었다 그래서 안에 깔깔이 치러 갑니다. 아, 근데 또 인산철 주행 충전기가 문제를 일으키고 있네. 충전이 안 되네. 아, 환장하겠네. 또 가야 되네. 아, 지금 날씨가 더워서 인산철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내일 그냥 고치러 가려고요. 에휴, 또 돈 못 벌겠네 내일. 아, 짜증나. 이렇게 뒤에 깔깔이 칠하고. 아이 참 애매하네. 아, 아 스트레스 받아. 씨. 어떻게 저렇게 애매한 자리에 이렇게 딱 됐니? 와, 좁다. 근데 양쪽으로 나무가 있는 길은 이쁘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좁거든요. 새로 생긴 그 야탑이죠. 네. 요즘 희한하게 야탑 쪽이랑, 예, 군포 쪽이랑 거기가 일이 제일 많아요. 네. 그래서 오늘 여기 야탑 찍고 양재 갔다가 안양 찍고 이천 갔다가 집에 가서, 아, 내일은 차량 정비를 다 해야겠어요. 내일은 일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미션 오일도 갈고 라이닝 갈고 엔진 오일 갈고 브레이크 치고 이 주행 충전기도 고치고. 아우.
안내를 계속합니다.
티맵이 사람을 자꾸 저격을 해. 여기서 좌회전하면 되는 이 건물이거든요. 근데 진짜 좁아요. 한번 보세요. 저번에 제가 신쿠팡 영상으로 한번 올렸잖아요. 근데 좁아, 좁아.
잠시 후 왼쪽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계속합니다.
일단 들어가는데도 조심 해야 돼요. 조심 안 하면 생각 없이 들어오면 막아. 지금도 아슬아슬하게 들어오죠. 신선이요.
예?
신선. 이 층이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삼 층인데요.
아, 삼 층.
대기해야 돼요. 저쪽으로, 저쪽에서 대기해 주세요.
하하, 대기라니. 이럴 수가. 괜찮습니다. 양재권이 열한 시니까요. 원래? 순식간에 대기가 풀렸네. 그냥 가라네. 주차는 왜 시킨 거야? 그냥 올라가라고 그러지. 흥치뿡! 삼 층이랍니다. 굉장히 좁아요. 좁은데 차가 많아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램프는 안 좁아요. 근데 앞에 도크 가면은 그 도크 사이 간격이랑 그 앞뒤로 이게 좁은 느낌? 그 느낌은 이제 그 군포 캠프랑 비슷한데 앞뒤 길이는 근데 좌우가 엄청 좁아요.
구 점 삼 킬로미터 앞 수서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삼 층이요.
현재 주행도로는 분당 수서로.
여기요? 과연 닥스훈트는 몇 번 왔다 갔다 할 것인가? 일단 한 번, 두 번째. 와, 옆에 진짜 만이랑 다 할까봐 무섭다, 무서워. 세 번. 세 번 만에 들어가네요. 아이고야. 빡시다, 빡셔.
예, 이렇게 해서 사 당, 예, 네 개 탔고요. 오늘 새벽 세 시부터 네 개. 네 개째 탔고 끝났고 이제 다섯 번째 당을 타러 양재로 갑니다. 양재가 근데 열한 시 저반이라 세 시간이 남아요. 근데 가다가 좀 뭐 밥도 먹고 좀 누워서 쉴만한 데를 찾아야 되는데 서울 쪽이라 이게 있을란가 모르겠네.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양재 캠프 왔어요. 어우, 잠깐 졸았더니 어우 죽겠네. 네, 아무튼 여기서 싣고 안양으로 넘어갈게요. 아, 아까 저기 뭐야, 야탑에서 정신없이 나온다고 깔깔이를 놓고 나왔네요. 깔깔이 하나 잊어버렸네. 잉 하나 또 사야 되네. 하하, 이렇게 제가 정신이 없어요. 아무튼 안양 가서 빨리 내리고 이천으로 이동할게요. 역시 안양 캠프 사랑입니다. 저반하자마자 한 여섯 명이 달려들어서 끝났네요. 아, 이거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공차 좀 많이 가게 생겼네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천 삼 센터 갑니다. 이천 삼 센터에서 접안하고 저희 집 앞에 화성 일 캠프 가는 거 싣고 나와서 네, 마무리 해볼게요.
잠 이어서.
이십사 시간째 근무했네요. 음. 이거 마지막으로 내리고 저는 퇴근해 보겠습니다. 아우, 졸리네요. 음. 점점 일이 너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여섯 건 탔거든요. 여섯 건 탔는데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여섯 개 타면 그래도 꽤 매출이 올라가야 되는데 가격대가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 힘든 시기예요. 그래도 어떻게든 굴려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